친애하는 신입생 여러분, 우리 동양미래대학교의 전 교직원 그리고 팔만여 명의 동문들은 새로운 가족이 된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귀한 자녀들을 지극한 정성으로 잘 성장시켜 우리 대학에 보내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직 바깥 날씨는 차갑고 봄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하지만 우리 대학은 신입생 여러분 덕분에 대학 캠퍼스가 봄 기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동양미래대학교는 국내 전문대학 가운데 대내외적인 모든 면에서 최고의 성과와 명성을 가지고 있는 대학입니다. 우리 대학은 고 조홍제 전 이사장님의 말씀인 몸에 지닌 작은 기술이 천만금의 재산보다 낫다는 교시를 받들어 개교 이후 지금까지 오십여 년간 전문대학의 리더로서 우리나라의 교육과 산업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으며 또한 사회와 산업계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문성과 인성의 산실, 최고의 직업교육 선도대학이라는 비전 아래 창의적인 전문인, 바른 인성의 교양인, 봉사하는 사회인을 대학이 추구해야 할 인재상으로 설정하여 새롭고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우리 대학에서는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실용기술 교육을 실시하여 졸업 후에는 여러분이 진출하신 분야에서 지도자급 전문 직업인이 될 수 있도록 정성껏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성과 더불어 인성과 사회성을 배양하기 위한 교양교육과 인성교육 프로그램의 개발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산업구조의 재편과 함께 능력중심 사회로 빠르게 변화하면서 이제는 그 사람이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사람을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판단 요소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미래의 진로를 정할 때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 하는 것이 큰 관심사이고 이것이 대학과 학과의 선택 시에 중요한 기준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이 참으로 옳은 선택을 하셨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모든 학과에서는 그 어디에서보다 훌륭하신 교수님들이 여러분의 학업과 진로를 지도해 주실 것이며 능력 있고 친절한 직원분들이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저는 오늘 대학생으로서 첫걸음을 내딘 여러분께 인생의 선배로서 짧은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전해진 소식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긴장되고 지친 우리들에게 커다란 기쁨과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헐리우드에서 열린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본상, 국제영화상, 감독상에 이어 작품상까지 수상하며 사관왕에 오른 것이었습니다. 한국 영화가 아카데미에서 수상하기는 백일 년 우리나라 영화 역사상 처음이며 아시아 영화가 각본상을 탄 것도 구십이 년 아카데미 역사상 최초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많은 기록을 세우고 있는 봉준호 감독은 백인 중심주의가 강한 미국 영화계에서 신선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으며 우리 영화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화제가 된 것은 봉준호 감독의 수상 소감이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라는 영화계의 거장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의 말을 인용하며 존경을 표한 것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라는 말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을 살고 각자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나와 똑같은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생각과 경험을 잘 표현하는 것이 창의적인 것이고 좀 더 나아가 창의적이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생각과 경험이 풍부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역량으로서의 창의성은 그 중요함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우리 대학에 재학하시는 중에 다양한 경험을 쌓고 사고의 넓이와 깊이를 더하여 개인의 충분한 창의성과 잠재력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에 더하여 정규 수업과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하여 비판적인 사고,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능력, 협력 능력 등 향후 여러분이 살아가는 시대에 필요한 충분한 역량을 갖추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무슨 일에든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끈기 있게 완수하라는 것입니다. 최근 혁신적인 모델의 교육을 실천함으로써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교육기관으로서 프랑스의 에꼴 사십이가 있습니다. 에꼴 사십이는 교수, 교과서, 학비가 없으며 주체적이고 협업 능력이 뛰어난 아이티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프랑스 교육기관입니다. 매년 천 명 모집에 칠만 명 이상이 지원하며 프랑스 최대 개발자 대회인 코딩 게임 참석자 일만 삼천 명 중 최상위 다섯 명이 이곳에서 배출되었습니다. 이 교육기관에서 요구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은 바로 끈기입니다. 이것에 대한 시험은 입학시험에서부터 적용되는데 한 달간 치른 입학시험에서는 프로그램에 대한 경험과는 상관없이 논리력과 끈기만을 테스트합니다. 그 이후에는 자기주도적 학습과 게임 이론을 접목한 교육 방식, 그리고 상호 간의 협업을 통하여 모든 과정을 자율적으로 이수하게 됩니다. 백 퍼센트 취업률을 자랑하는 이곳은 능력에 따라 졸업하게 되는데 그 결과를 좌우하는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있는 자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에서 수업을 비롯한 다양한 경험을 통하여 매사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수하는 자세를 갖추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저를 비롯한 우리 대학의 모든 구성원은 여러분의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대학에서의 활동을 도와드리기 위한 어떠한 노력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께서는 우리 대학에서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에 대해 설계하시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여 장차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로 꾸준히 성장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하며 신입생 여러분의 가정에 변함없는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